오늘 라이벌 일 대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 대일 한번 하러 가볼까요? 아무도 안 하고요. 그럼 일 대일 신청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일단 일 대일이 잡혔고요. 십 비요? 잠깐만요. 십 비요? 십 비? 가짜네. 십 비 이렇게 안 생겼고. 어, 이백, 잠깐만, 이백이라고요? 잠깐만, 교차로 제발. 부탁이야. 난 넓은 맵을 원해. 진짜. 오케이. 아, 잠깐. 교차로! 오케이! 자, 그럼 이제부터 빡게만 가볼까요? 우와, 잘한다. 역시 고수 남다르네. 어, 잠깐만. 이 조합 괜찮을 것 같아. 잠깐, 이거 내가 졌다. 이거 내가 졌다. 아, 이 사람 진짜 너무 고수잖아. 잠깐, 이걸 어떻게 이기지?
빵보이.
일단 이렇게 들어봤고요. 잠깐만. 타이머, 제발 좀. 너무 잘한다. 잠깐만, 너무 심각해. 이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? 카타나 들어볼까?
빵보이.
한 대 맞히고 톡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사. 한 바퀴 탁 돌아주고 탁! 잠깐만, 타임? 아니! 저 너무 잘해. 잠깐만.
이렇게 들어볼게요, 한번. 잠깐 한 판이라도 이기고 끝내자. 그래야 유튜브가 안 돼! 민망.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시죠. 다음 판으로 고고싱. 일 대일이 잡혔습니다. 몇 레벨? 팔십 레벨! 아레나 가야지. 아니, 뒷방 갈까? 뒷방 제발. 널 아주 불타오르게 해버리고 싶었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네가 이 맵 골랐으니까 내가 좀 해줄게. 너 복수해야 돼. 뭐, 제가 얼강이 되나? 잠깐만, 쟤 완전 활 고수인가? 활 잘 쏘네? 아, 잠깐만, 발력. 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 잠깐만, 이걸 내가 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하, 잠깐만, 여러분, 이번 판 진짜 뭔 컨셉인가? 잠깐만. 어, 운빨 좋았고? 이거 지금 내가 무슨 핑이지? 아니, 핑이 이상하다? 어? 이겼네? 쟤 가만히 있지. 쟤 일단 가만히 있네. 나가면 안 돼, 제발. 혹시 내가 너무 잘하나? 저 이게 여러분 이 탄에서 그럼 다시 안녕.